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아멘. 이제 이 골로새서 자체가 바울의 서신서죠. 서신서라 함은 제가 늘 말씀드린 대로 에베소 지역의 소식을 듣고 바울이 편지를 씁니다. 그리고 또 골로새 지역의 소식을 듣고 골로새 지역의 편지를 써요. 골로새라는 지역 자체는 에베소와 같이 대도시가 아니라 되게 소도시예요. 작은 소시고 어떻게 보면 지역적으로 비교적 중요도가 좀 낮은 그런 지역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직접 세운 게 아니라 오늘 성경에서 봤지 에바브라라는 제자를 통해 골로새 교회가 세워져 있어요. 근데 그때 골로새에게 왜 이 편지를 썼냐면 골로새 이단이라는 거짓 가르침이 교회 안에 막 흘렀거든요. 가장 중요한 게 혼합, 이렇게 제일 무서운 게 혼합시키는 거잖아요. 분명히 하나님이 오직의 복음을 주셨는데 거기다가 뭐 쉽게 얘기하면 그리스 철학적인 개념, 우리나라도 기독교가 유교적인 개념으로 복음도 아닌데 율법적이라고 말하는데 그 율법이 아니거든요. 오롯이 유교적 관념에서 생겨난 혼합적인 잘못된 가르침도 많아요. 그리고 좀 큰 것 중에 하나가 영지주의적 사고가 있어요. 영지주의 사고가 뭐냐면 이거는 계속 초대교회 흐르던 거예요. 육신적인 건 악하다. 영적인 것만 이렇게 올바르다. 이게 뭐가 문제가 됐냐면 성육신하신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거예요. 육이 약한데 어떻게 하나님이 육의 몸을 입고 오냐. 여기서 또 두 가지 이단이 나와요. 잘 생각해 보세요. 한 이단은 육신적인 것은 악하니까 영적인 것만 집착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이 뭐라면 금욕생활하면서 세상에는 육신적인 자극을 주는 게 너무 많으니까 우리는 수도원에서 살면서 우리끼리 영적인 것만 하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일평생 성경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필사하고 신앙생활하는데 전도 선교 사명 완전히 잊어버려요. 또 반대로 또 다른 이단이 나타난 거예요. 어떤 이단이 나타났냐? 육신적인 거는 악하다고 했잖아요. 영적인 건 고귀하지. 그러니까 육신적으로 아무리 개판쳐도 영적인데 데미지 줄 수 없다 이거예요. 막 사는 애들도 많아요.
영지주의라는 것이 초대교회 끝없는 논란과 혼란을 주는 가르침 중에 하나였어요. 이런 요소들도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천사 숭배하고 난리 났죠. 그리고 율법주의적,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할례, 절기, 음식들 있잖아요. 구약에 나오는 음식들, 이방인들한테도 막 그거를 막 강요하는 거죠. 결국 무엇입니까? 오직의 복음을 깨닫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주신 복음은 유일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 되고 단순하고 뭐예요? 진리잖아요. 오직 진리잖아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길, 진리, 생명 없어. 그분만이 구원자셔. 그 생명으로 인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그 능력으로 힘입어 우리는 날마다의 삶을 살아가는 거야. 복음이면 충분해. 복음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어라는 가르침을 끝없이 부정하는 거예요. 그래도 이게 필요하고 그래도 이걸 해야 되고 막 계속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교회에서, 왜냐하면 세상을 나가보면 그렇잖아요. 수많은 문제에 수많은 답과 수많은 길들을 제시한단 말이에요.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저것도 맞는 것 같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주신 진리는 진짜 단순하거든요. 성경은요, 끝없이 유일한 문제와 유일한 답을 말하는 거예요. 유일한 문제가 뭐예요? 하나님 떠난 거, 사단의 거짓말에 속아 죄와 저주 안에 있는 그 상태, 그게 문제다 이거예요. 답은 뭐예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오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로 예언되셨고 신약의 그리스도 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바울의 격려가 뭡니까? 야, 이 복음을 이미 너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도 온 천하에서도 열매가 맺어 자라는데 무슨 말이에요? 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진리만이 참된 복음이야. 속지 마. 이 복음이 너희들한테 일렀잖아. 너희들에게만 이런 게 아니라 온 천하에서도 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열매가 맺어져. 너희처럼 너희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생명 얻었지. 너희처럼 온 천하에서도 이런 열매들이 계속 일어나서 자라나고 있어. 하나님이 전 세계 가운데 역사하시고 있어 라고 증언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 에바브라를 통해서 너희들이 복음 들었지. 에바브라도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야. 에바브라도 다른 것 전하지 않아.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야. 제가 지난주에 이제 선교를 다녀왔잖아요. 이번 주에. 다음에 설명드릴게요. 진짜 말도 안 되게 감사한 시간이었어요. 하나님이 현장에서 하시는 일들을 너무 많이 보고, 뭐 이거는 이제 어쨌든 따로 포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요, 진짜 하나님이 온 천하의 열매를 맺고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을 통해서, 신실하다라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신실하다.
변함없다라는 거예요. 언제나 동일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신실하심이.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언약을 성취하신다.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너희를 사랑하셔. 이럴 때 하나님의 성품으로 신실하다 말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에바브라, 바울, 전도자들이 뭐예요? 신실함, 절대 변함없이 흔들림 없이 그리스도만 따르고 그리스도만 전하고 그리스도만 높이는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 역사하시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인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님들, 뭐 중직자님들도 저마다 문제란 게 있잖아요. 문제. 그리고 갈등이란 게 있어요. 한계라는 게 있다니까. 오늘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 결론 내리세요. 나는 어떤 문제, 어떤 갈등, 어떤 내 한계를 통해서도 뭐예요? 신실한 그리스도 일꾼으로 변함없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음의 은혜 속으로 들어가는 최고의 기회가 될 거야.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결론을 모든 상황 속에서 내리는 신실한 일꾼으로 하나님 앞에 설 거야. 그래서 오늘도 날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순간 앞에서 예수는 그리스도. 이 복음이 과거의 나를 살리고 과거의 나를 변화시킨 복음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삶의 실제 답이 되고 힘이 되고 소망이 되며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는 승리의 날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딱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8절에서 얘기합니다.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다. 결국 이 말은 다른 것이 아니죠. 이 모든 전도운동과 복음의 역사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으로 세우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셔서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들을 만나게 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복음의 깊은 은혜를 우리가 깨닫도록 축복 주시는 거예요. 오늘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 의지로 오직 그리스도 할 수 있습니까? 못합니까? 못해요. 제가 오직이라는 찬양 가사를 썼잖아요. 오직 그리스도. 이게 138 메시지가 처음 나올 때였거든요. 내가 왜 쓴지 알아요? 하도 안 돼가지고. <laughs> 안 돼. 오직이 안 돼. 그래서 기도했다니까. 하나님, 오직 제발 오직으로 살게 해달라. 하도 쓸데없는 거 많이 붙잡아. 근데 기억하셔야 돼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 성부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을 하시는 성령의 역사, 성삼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해 우리는 오직의 결론, 그 은혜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역사하옵소서. 성령의 충만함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예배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오순절 날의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는 최고의 날 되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해 달라고 우리 예배를 준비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